안녕하세요. 오늘은 묵은지 활용법 이 탄을 할 거예요. 요즘 집에서 정말 많이 해먹는 식단인데요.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웬만한 분들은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. 떠먹는 파스타를 할 거라서 푸실리라는 이 파스타를 쓸 건데요. 한 일 리터의 물에다가 팔에서 구 분 정도 삶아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우선 이 면을 삶아보도록 할게요. 파스타면은 끓는 물 일 리터에다가 굵은 소금 한 티스푼 넣어주고요. 팔 분에서 구 분 정도 삶아주도록 할게요. 불을 끄고 면을 건져줄게요. 건져낸 푸실리는 찬물에 헹구지 않을 거고요. 이렇게 면수도 버리지 않고 같이 준비를 해 놓을게요. 지금 이 묵은지는 사분의 일 쪽이에요. 제 입맛에는 이 푸실리 한 컵에 묵은지 한 컵 이렇게 비율을 잡으면은 적당하더라고요. 그럼 이 묵은지부터 처리를 해볼게요. 속이 아깝지만 속을 약간 털어내고 하는 것이 음식 맛도 깔끔하고 나중에 이제 다 만들어 놨을 때 완성도도 좋고 그렇거든요. 이렇게 물에 담가서 속을 좀 살짝 털어낼 거고요. 그리고 오늘 재료로는 이 팽이버섯하고 깻잎하고 대파가 들어갈 거예요. 이 팽이버섯 같은 경우는 요즘 다이어트 많이 하시잖아요. 안에 있는 독소라든가 이런 안 좋은 것들을 밀어내는 힘이 있대요. 그래서 요즘 요리에 제가 팽이버섯을 정말 많이 쓰는데요. 팽이버섯은 요즘 왜 시중에 나가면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거를 다 쓸 건데요. 어, 그러면 정말 저거 많지 않아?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해본 결과로는 그, 크게 맛을 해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쫄깃한 식감을 가지게 해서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쓰고, 그리고 깻잎 같은 경우도 어, 저거 진짜 많다 이럴 정도로 이게 한 열 장 정도 되거든요. 이 열 장을 다 넣어도 나중에 드시다 보면 아, 너무 많다라는 느낌 전혀 못 느끼실 거예요. 이, 그리고 이 대파는 파기름을 내갖고 이 묵은지의 향을 더 느낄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일 탄에서 했듯이 이 안에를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해서 담가서 한 삼십 분 정도 두니까 이게, 어, 짠기도 적당히 잘 빠지고 그 묵은지 특유의 향도 없어지지 않으면서 적당하더라고요. 묵은지의 짠기를 빼는 이 시간은 각자 집에서 적당한 시간을 맞춰가면서 하시면 좋은데 중간에, 중간에 한번 드셔보세요. 그래서 아, 나는 이 정도가 좋아 라고 생각하셨을 때 스탑하고 이거를 짜시면 되거든요. 저는 일단 한 삼십 분 정도만 담가 볼게요. 이 묵은지는 어, 그 전에 독에 있던 거는 덜었을 때 삼십 분 담그니까 딱 간이 좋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중간에 맛을 보니까 얘는 한 지금 십오 분 정도 담궜어요. 딱 반이죠. 그러니까 이게 간이 좀 빠지더라고요. 전에 거는 독에 넣을 때 소금을 좀 많이 쳤었나 봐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하실 때 맛을 봐가면서 간을 맞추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떠먹는 파스타라 우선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담아보면 줄기 부분하고 잎 부분하고 반반씩 해서 잘 섞어서 담아봐 주세요. 사분의 일 포기에 한 반쯤이면은 일 인분 정도로 적당하지 않을까 싶네요. 이 팽이버섯은 이렇게 갈라서 이거 일 인분 먹고 나잖아요. 그러면은 속이 엄청 든든해요. 그리고 깻잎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잘 떨어지게, 안 그러면 얘네들이 뭉태기 뭉태기 이렇게 있거든요. 그리고 대파도 이렇게 해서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이제 볶음은 끝이에요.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. 아보카도유를 한번 두르고, 원래 기름을 한 두 티스푼 정도 넣어주면 좋은데요. 제가 요즘 기름을 좀 사용하는 거를 적게 하고 싶어서 반으로 줄였어요. 이제 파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숨이 죽었네요. 그러면 여기가, 근데 묵은지가 아무래도 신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설탕을 한 티스푼만 넣어줬어요. 이 김치는 요 하얀 줄기가 약간 불투명한 게 투명 단계로 가는 그 정도까지는 볶아주셔야지 이게 바란스가 맞더라고요. 좀 덜 볶아주면 약간 동떨어진 맛이 난다 그러나 대글대글하다 그러나 이런 느낌이 나서 맛이 좀 덜하더라고요. 지금 불은 중강불에서 하고 있어요. 너무 센 불에서 하게 되면 얘네들이 타버려서 중강불에서 지금 볶아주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줄기가 좀 약간 반투명해지려고 이렇게 단계로 가고 있죠. 요 정도까지 볶아주시면 되고요. 이때 팽이버섯하고 푸실리도 넣어줄게요. 아까 받아놓은 면수 있죠? 이 면수를 이렇게 봐가면서 그때그때 상태에 맞게 면수를 부어주세요. 지금 삼분의 이 컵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연두를 한 티스푼 넣어줄게요. 이게 면수에도 간이 좀 있잖아요. 그리고 연두도 의외로 생각보다는 간이 있어서 더 이상 저는 간을 안 해줘도 되는데요. 혹시 좀 더 짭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단계에서 연두나 아니면 소금을 조금 더 첨가해 주시면 좋으세요. 이렇게 볶아주시다가 지금 아까 썰어놓은 깻잎 있죠? 이거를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이렇게 넣고 들기름 하나, 둘. 이 단계에서는 불을 끄고 버무려만 줄게요. 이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파 볶을 때 기름을 좀 덜 넣고 그 대신 나중에 마무리 단계에서 들기름을 두 티스푼을 넣어줬어요. 와, 들기름 향기가 너무 좋아요. 마지막으로 이거는 백후추인데요. 백후추를 살짝만, 여기다가는 흑후추보다는 백후추를 넣는 게 좀 맛이 좋더라고요. 그냥 요 정도만 해서 이제 끝이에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만약에 네 가족이시면은 그냥 배추 반 포기는 그냥 없어지거든요. 양이 <laughs> 정말 많죠. 이게 팽이버섯이 한 봉지가 다 들어갔잖아요. 그리고 김치가 들어가서 이렇게 양이 많아요. 그래서 이거 다이어트에도 엄청 도움돼요. 이렇게 해서 묵은지도 활용하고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엄청 도움되는 떠먹는 묵은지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. 요즘 봄나물 많이 나오죠. 요 깻잎뿐만이 아니라 봄나물 활용해서 하셔도 정말 맛있는 묵은지 파스타가 완성이 되니까요. 봄나물도 활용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.